안녕하세요, K입니다. 드디어 저도 오십오 레벨 찍고 시골 서버지만 랭킹 이 위 열인 오픈 혈맹원들과 상아탑 원정을 가봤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상아탑으로 go go! 오오오오오오! 저를 빼곤 다들 소과금을 조금씩 하신 혈원분들이시며 저희 서버 기준으로 랭킹들도 굉장히 높습니다. 예랑님, 베테랑님, 연하님, 그리고 저 한손검 탱커 한 명과 궁수 세 명으로 상아탑 원정대 출발! 초행길이라 길이 참 헷갈리더라고요. 다들 파티원들이 어떻게 가는데 일단 예랑님 뒤를 쫄래쫄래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. 참고로 저는 피씨가 아니고 태블릿으로 조작하느라 컨트롤이 허접한 거 이해해 주시고요. 예랑님 뒤를 계속 쫄래쫄래 따라가 보니까 파티원들이 저기 있더라고요. 우리 한손검 딜러 연하님이 때리고 있는 걸 때리려고 했는데 아이씨, 터치가 안 돼. 스캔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생각을 못했네. 근데 파장이신 베테랑님이 저 뒤에 오고 계시네. 파장이 때리면은 어시로 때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렸더니 베테랑님이 오셨어요. 베테랑님이 때리자마자 바로 어시로다가 일 점 사 상아탑 정예마법사 요놈 새끼를 조져버렸습니다. 근데 와, 요놈 새끼 진짜 엄청 세요. 와, 안 죽어 안 죽어. 알고 봤더니 상아탑 일 층에서 요놈 새끼가 제일 세. 심지어 요놈 새끼는 마법사인데 스턴을 걸어. 연하님 스턴 걸린 거 보이죠? 와, 이름만 정예 몬스터지 준 보스급 못 같아요. 제가 명중이 팔십밖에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스킬은 잘 박힌다고 하던데 lethal shot 그것도 한계가 있나봐요. 한 마리 잡으면서 크리티컬 퍼펙트를 한 번 보기가 힘들어. 아니 헤드에도 너무하잖아. 이렇게 안 죽을 수가 있다고? 하도 안 죽어서 혈원들과 이렇게 감탄을 하다가 아 뭐지 하고 있는데 요놈 새끼가 죽었어. 경험치 만천. <laughs> 다들 한 마리 잡고 기진맥진해 있는데 우리의 탱커 연하님이 용감하게 돌진해 어그로를 끕니다. 그런데 이때 뒤에 있던 베테랑님이 갑자기 어머놈을 때려요. 나는 어시를 눌렀지. 아, 상아탑 정예마법사 <laughs> 두 마리를 끌고 와버렸어. 어떡하지? 파티원들이 전부 멘붕 온 상태에서 정예마법사 요놈 새끼가 나를 때려요. 아씨, 내가 제일 약한데 어, 어떡하지? 어, 스턴. 어, 어떡해. 아, 피나는 것 봐. 와, 근데 정예마법사 진짜 세다. 연하님 이거 어떻게 버틴 거지? 내가 피틱셋이라서 지금 방어가 좀 약한 것도 있긴 한데 오, 피가 진짜 후달려가지고 물약 진짜 계속 막 빨았어요. 스턴 걸리고 안 빨리고. 근데 정예마법사 요놈 새끼가 나한테 다가오네. 아, 오지마! 오지마 이놈 새끼야! 아! 예랑님이 엄청난 폭딜로 어그로를 끌어주셨어요. 아, 다행이다. 죽을 뻔했어요 진짜. 와, 근데 이 와중에 연하님 혼자서 저기 몸빵 뜨고 있는 거 보이나요? 진짜 대박이다 진짜. 와, 뭐야, 심지어 일 대일로 죽여버렸어. 와, 대박. <laughs> 이제 안전한가 싶었는데 테랑님 옆에 갑자기 정예마법사가 뜨더만 테랑님 바로 스턴. <laughs> 어떡해. 다행히 원래 때리던 놈은 죽고 테랑님의 강력한 몸빵으로 위기를 넘기고, 여기서 자리를 잡고 계속 사냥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랑님 뒤에서 몹이 젠 떴어. 와, 근데 역시 랭커 예랑님이 바로 뒤라고 외쳐주시네요. 그런데 말입니다, 연하님은 채팅을 못 보고 어머놈을 때리고 있어요. <laughs> <laughs> 우리 네 명 다 파티사냥이 처음이라서 약간 이게 호흡이 안 맞아. 테랑님은 이 상황을 관전하시면서 멘붕이 오신 것 같아요. 가만히 있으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역시 우리의 랭커 녹받고 예랑님은 그 자리에 스탠스 딱 받고 너는 때려라 나는 어시를 때릴란다 하고 저놈 새끼를 계속 때리더라고. 예랑님은 딱 버티시고 상아탑 가디언 포격자 이놈 새끼가 죽었어. 이 틈에 예랑님 피 엄청 깎인 거 보이죠? 이때 테랑님이 어그로를 딱 끄집어 주셨어요. 다행히 예랑님은 사셨고요. 우리 네 명이서 다시 일 점 사로 요놈 새끼를 조져버렸습니다. 이쪽에 성공곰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. 요놈 새끼까지 잡고 이동을 하려는데 아이씨 왜 나를 때려 또. 냅다 한번 뛰어봤어요. 냅다 뛰어! 근데 도망가는 것도 쉽지가 않아 이놈 새끼가. 끝까지 갈라는데 나한테 스턴 거는 것 봐. 와. 이 와중에 테랑님이 멈춰가지고 나 지켜주는 거 봤어? 아 감동. 길 따라서 쭉 다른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 가고 있는데 코너 돌자마자 바로 몹 잡아버리는 연하님 클래스. 저주악령 요놈 새끼 우리 네 명이서 아주 뚝 패 죽여버렸습니다. 여기가 자리가 괜찮더라고. 여기서 우리가 자리 딱 잡고 이제 사냥을 계속 하고 있는데 예랑님께서 저는 라샷 오십 퍼센트 할게요 하더라고요. 아 그래, 우리도 안정기니까 공수들이 라샷 오십 퍼센트로 하면은 굉장히 세지겠지? 하고 저도 오십 퍼센트에 도전해봤습니다. 이렇게 물약 자동사냥을 오십 퍼센트로 딱 낮춰놓고 지금 때리는 뭐 피가 좀 깎인 것 같으니까 새로운 놈을 내가 때려봤어. 근데 갑자기 성공몹이 나를 또 때리는 거야. 두 마리가 나를 때리는 거야. 아 씨발 어떡해. 아니 이거 진짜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야. 두 마리가 나 때리니까 진짜 피 깎이는 것 봐. 와 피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깎이더라고. 아 큰일 났다. 어 어떡하지? 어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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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주황 포션을 빨다가 오 이거 안 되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흰색 포션을 계속 빠는데 그래도 안 되겠는 거야. 이거 진짜 어떡하지? 막 하다가 뒤로 한번 도망가봤어. 아 피 오백 막 남아있는 거 실화야? 어우 진짜 엄청 아프더라고 이 기생악령 요놈 새끼. 와 심지어 요놈 새끼는 원거리 공격이라 공속도 엄청 빠르고 나를 진짜 계속 못살게 구는 거야. 와 피 팔십. 와 어떡해 어떡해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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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물약 계속 빨다가 어우 어 어 어 어 어 뒤로 도망갔어. 아예 뒤로 도망가서 피를 좀 채우려고 했는데 요놈 새끼 계속 때리더라고. 그래서 에이 파티원들이랑 같이 잡자 하고 다시 파티원들한테 이렇게 딱 붙었어. 피도 칠백, 팔백 됐고 어우 괜찮하겠네 버틸 수 있겠다 싶었는데 와 이놈 새끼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계속 때리는데 진짜 허브 아파. 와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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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봐봐. 와 이거는 진짜 아니다 싶을 정도로 진짜 아프더라고. 오씨 죽는 건가? 계속 뒤로 도망가다가 이놈 새끼가 어, 어 때리지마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, 그만, 그만, 그만! 죽어버렸지 뭐야. 여러분 돌발 행동은 하지 맙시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객기부리다 혈원분들한테 민폐 끼치고 안정적으로 다시 사냥을 시작했습니다.
근데 뒤에서 갑자기 정예 몬스터가 또 나왔네? 그래서 제가 뒤! 라고 외쳐드렸더니 우리 탱커 연하님 진짜 클래스가 남다르죠? 바로 뛰어가서 저놈 새끼 때리는 거 봤죠? 마지막엔 우리 이렇게 완벽한 호흡으로 이렇게 몹들을 잡았습니다. 네 명이서 한 시간 동안 사냥하면서 상아탑 가디언의 건들렛 요거 하나 베테랑님이 드셨고요. 저희 서버엔 거래소에도 매물이 지금 없긴 하던데 요거 네 개 세트를 모아야 경험치 영 점 이 퍼센트 진짜 박하네. 다같이 사냥하다가 베테랑님이 갑자기 없어지셨어. 왜 없어졌을까 했더만 시간이 다 되셔서 강제로 마을로 가셨고요. 우리도 마지막 남은 한 마리만 다 잡고 배를 하기로 했습니다. 연하님 먼저 배를 하셨고요. 예랑님은 한대 때리다가 배를 하셨고요. 저는 마지막까지 남아서 상아탑 가디언 감시자 요놈 새끼랑 일 대이 다이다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요놈 새끼가 그래도 좀 만만하게 생겼잖아요. 나 혼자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만히 잡아보는데 와, 얘도 진짜 엄청 세. 그래도 혹여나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주홍이 안 빨았는데 어씨 안되겠다라고 주홍이를 냅다 빨기 시작했습니다. 주홍이 빨면 그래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어허, 피가 점점 깎이네요 여러분. 어, 어떡하죠? <laughs> 피가 깎여요. 대충 오십 마리 정도 잡은 것 같고요. 몇 번 더 혈원들과 호흡 맞춰보고 속성반지 구해서 라스트 샷까지 이용한 기가 막힌 영상을 다음에 또 가지고 와보겠습니다. 안녕.